안녕하십니까. 저는 상계백병원 비뇨의학과 유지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혈뇨의 비뇨의학과적 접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혈뇨라고 하면 보통 일반인 분들은 그냥 소변에 혈뇨가 나오는 것, 그러니까 붉게 소변을 보는 걸 의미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제 의학적으로는 좀 그거와는 다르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붉게 나온다고 해서 다 혈뇨가 아니고 소변 검사에서 적혈구라는 어떤 빨간색 물질을 내는 그 성분이 포함되어야만 혈뇨라고 저희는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뇨를 크게 분류를 하자면은 눈으로 뻔히 다 보이는, 육안적으로 다 보이는 육안적 혈뇨랑, 그리고 눈에는 안 보이는데 아까 말씀드린 소변 검사에서만 적혈구가 검출이 되는 미세혈뇨 또는 현미경적 혈뇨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안적 혈뇨는 아무래도 좀 더 이제 중환병, 저희들이 생각하는 비뇨기 계통의 암 이런 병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문진과 검사가 필요하고요. 미세혈뇨라도 그 혈뇨의 정도에 따라서 저희가 검사하는 범위 이런 것들이 다르게 정해지게 됩니다. 보통 혈뇨라 그러면은 얼마나 많은 분들이 혈뇨가 발생할지 궁금하실 경우가 많을 텐데요. 실제로 저희 비뇨의학과 외래로 오시는 분들의 약 한 20% 정도에서 혈뇨만을 주소로 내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현미경적 혈뇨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눈에는 안 보이는데 검사에서만 이제 적혈구가 이제 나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원인을 저희가 다 찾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약 3분의 1에서 3분의 2까지 정도에서 저희가 원인을 발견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원인은 보통은 전립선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약 한 12% 전후에서 나타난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한 6% 정도에서 요로 결석, 그 다음에 1%에서 많게는 한 4%까지 해서 비뇨기 종양, 그리고 그 외에 요도 협착, 이런 것들이 미세혈뇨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육안적 혈뇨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육안적 혈뇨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떤 미세혈뇨보다는 좀 더 큰 병이 생길 확률이 많습니다. 실제로 육안적 혈뇨로 오신 분들한테는 앞선 그 현미경 혈뇨보다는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원인을 저희가 발견을 하게 되죠. 그 중에서도 한 50%까지 해서 저희가 원인 진단이 발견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 중에서 한 20%에서 25%까지 해서는 비뇨기 계통의 암이 발견될 확률이 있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병이 이제 출혈성 방광염이라는 병이죠. 약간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출혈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 방광염을 말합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어쨌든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 면역력 떨어지신 분들, 항암제 많이 쓰시는 분들, 그다음에 진통제 많이 드시는 분들, 그다음에 어쨌든 여러 가지 병으로 다 출혈성 방광염이 생길 수가 있게 되고 어떤 그때그때마다 저희가 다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립선 암에도 이제 혈뇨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보통 초기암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좀 더 진행된, 국소 진행된 암 이상에 있어서는 보통 혈뇨가 다 동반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지금은 이제 제가 이제 미리 받았던 이제 질문들에 대해서 이제 아마 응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제 혈뇨가 나오면 신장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수 있냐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혈뇨가 나오면 신장 기능 저하가 될 수가 있죠. 아까 말했듯이. 근데 신장 기능에 따라서 저희가 혈뇨를 진단할 방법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반드시 인과관계는 아니지만 동반될 수 있는 그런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혈뇨가 주로 발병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나 연령대가 있을까요? 라고 되어 있는데, 뭐 혈뇨는 아까 말한 스펙트럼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뭐 이것만 가지고 연령대를 나누기는 곤란하고, 저희 비뇨의학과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비뇨기 계통의 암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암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고령인 경우, 그렇죠? 아까 말한 60세 이상이라면 아주 고위험군에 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담배를 많이 피시는 분들, 그리고 여성보다는 남성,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혈뇨의 정도가 좀 더 많이 나오는 분들, 육안적 혈뇨가 나왔던 분들은 아무래도 좀 더 고위험군에 속하게 되고 요로상피암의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적극적 검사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혈뇨가 나온 이후 주의해야 할 것은 무엇이 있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죠. 혈뇨가 나오면은 뭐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빨리 전문가 선생님을 찾아가서 검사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느 군에 속하는지, 위험군에 속하는지 확인을 하고 거기에 맞춰 검사를 진행하는 게 중요하지, 모든 병이든지 이렇게 숨기고 감추고면 커지고 키워지게 되기 때문에 좀 더 안 좋은 상태에서 발견되게 되면 좀 더 큰 치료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혈뇨가 발생하지 않도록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한 생활 습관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그렇죠. 뭐 일반적 혈뇨는 스펙트럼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모든 병에 대한 걸 다 커버할 수는 없고, 우리가 비뇨기 종양 쪽에 우리가 국한을 말씀드린다면은 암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담배를 안 피는 겁니다. 담배. 예, 어쨌든 요즘 또 담배를 또 많이 피시는 분들이 또 많으시던데, 담배 피우는 건 절대 멋지지 않고, 담배는 뭐 폐암도 마찬가지지만 비뇨기 계통의 가장 강력한 발암 물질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금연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부터라도 담배를 이렇게 멋으로 피우든 뭐 하시는 분들은 담배를 무조건 끊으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백신의 부작용으로 혈뇨가 나왔다는 사람이 많은데 백신 접종과 혈뇨 서로 관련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그쵸. 백신은 솔직히 뭐 아직도 지금 이제 진행 중이고 여러 가지 합병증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물론 백신 맞고 혈뇨가 나왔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어쨌든 뭐 직접적 인과관계를 발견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백신을 맞고 혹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혈뇨가 발생하셨다면은 뭐 주저하지 마시고 뭐 가까운 비뇨기과 선생님을 찾아가셔서 어떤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다음에 과도한 운동이 혈뇨의 원인이 될 수 있나요? 근데 마찬가지입니다. 과도한 운동이 혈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의 조그마한 미세한 외상을 줄 수도 있고요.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혈뇨가 나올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런 경우에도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 선생님을 찾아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혈뇨 원인의 절반이 암인가요? 아니란 거 아까 말씀드렸죠. 혈뇨는 워낙 스펙트럼이 많기 때문에 우리 비뇨기과 의사들이 암에 좀 더 중점을 가지고 본다는 거지 다 암은 아니고, 아까 육안적 혈뇨가 나온다 하더라도 한 20%, 많게 25%에서만 암으로 진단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그건 본인이 판단하실 건 아니고 꼭 전문가 선생님과 상의를 받아야만 마음도 편해질 수 있고 뭐 여기에 대한 어떤 불안감도 떨쳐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다음에 피곤해도 혈뇨가 나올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피곤해도 혈뇨가 나올 수가 있죠. 피곤하면 우리 모든 몸의 신진대사가 떨어지기 때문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혈뇨가 나오면 무조건 찾아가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요약에 말씀드리면은 이게 이제 뭐 단순한 말로는 이게 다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거의 태반이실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각자 처해 계신 환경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어떤 혈뇨 정도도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본인이 그냥 이런 뭐 간단한 어떤 문답으로 고민하지 마시고 꼭 가까이에 보시면 생각보다 비뇨기과 의원이 많이 있거든요. 가까운 비뇨기과를 찾으셔가지고 문의를 하시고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이렇게 질문 달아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질문들은 실제 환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질문들에 대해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이 이제 요거네요. 혈뇨의 원인 중 하나인 신장결석을 낫게 하기 위한 좋은 방법이 있나요? 그쵸. 혈뇨의 원인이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스펙트럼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뭐 별거 아닌 원인을 못 찾는 것에서부터 아주 심한 암까지 있는데, 또 대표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결석이죠. 결석인데, 결석을 예방하기 위한 그러니까 아주 완벽한 방법은 솔직히 말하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하면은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는 방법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물을 많이 마시는 거죠. 아무래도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은 혹시 소변 중에 이제 돌을 만들게 하는 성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희석이 돼가지고 이게 결절로 뭉쳐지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외래 오시는 분들은 항상 대표적으로 물을 항상 많이 드시라고, 그러면 물을 얼마나 많이 먹느냐고 꼭 물어보시는데, 물을 먹는 양은 먹는 양이 아니고 항상 저희 비뇨기과 의사들은 소변의 양으로 결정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소변은 보통 저희가 보통 이렇게 저렇게 보게 되면 하루에 한 이렇게 2리터 이상 보시게 되는데요. 어쨌든 소변이 2리터 이상은 나오게, 그러니까 오줌 양만으로 2리터 이상이 나오게 물을 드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실제로 체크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돌이 많이 생기시는 분들은 이게 병원에 가시게 되면은 실제로 이제 소변량을 계량할 수 있는 그런 컵들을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받아가지고 본인의 소변량을 체크해 보시면 본인이 이제 얼마나 물을 더 마셔야 되는지 그걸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돌을 좀 이렇게 약간 형성을 억제시켜주는 그런 물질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구연산이 많이 포함된 그런 물질들이죠. 구연산이라는 게 약간 이제 신맛이 나는 그런 음식을 말하는데, 대표적인 거로는 우리가 신맛 나는 레몬, 밀감, 그다음 포도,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크랜베리라는 그런 물질들도 있죠. 그런 물질도 되게 도움이 되고, 어쨌든 그런 약간 신맛이 나는 그런 과일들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구연산만을 우리가 또 약으로 만든 그런 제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시게 되면은 이제 그런 약제들을 처방받아서 처방 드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 질문이요. 고혈압 있는 사람이 혈뇨가 나타난 경우 고혈압이 혈뇨가 원인이 될 수 있나요? 그럼요. <laughs> 고혈압 당연히 원인이 되죠. 혈뇨라는 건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이제 콩팥에서 이제 피를 걸러서 소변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콩팥은 어찌 보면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하자면 정수기 같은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 그쪽 그 혈관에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제 문제가 생기면 이게 제대로 못 고르고 이렇게 소변 쪽으로 이렇게 바로 빠져나올 수가 있거든요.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혈관계통에 문제가 많으시죠. 특히나 콩팥 안에 있는 아주 미세한 혈관들, 그런데도 충분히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혈압이 있으신 분들이 혈뇨가 나타날 수가 있고, 그리고 혈압이 있으신 분들의 약을 보게 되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분들은 항혈전제라든지 그다음에 항혈소판 제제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런 제제들이 혈뇨를 유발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뇨가 나타났다 그러실 경우에는 다시 <laughs> 말씀드리지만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가셔가지고 다른 큰 병은 아닌지, 진짜 이게 혈압의 어떤 단순한 그런 부작용으로 나온 혈뇨인 건지 아니면 뭔가 숨겨진 뭐가 있어가지고 나온 혈뇨인지 그거를 감별하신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요. 혈뇨가 재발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요? 이제 이렇게 질문하셨는데요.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혈뇨가 나와가지고 이제 검사를 다 했다고 가정을 하면요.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1차적으로 무슨 진단이 나오게 됩니다. 원인을 못 찾는 경우도 물론 있고요. 그다음에 뭐 감염이라든지 재발이라든지 암이라든지 여러 가지 스펙트럼으로 이제 혈뇨가 발생하게 되게 되는데, 이제 각 스펙트럼마다 이제 재발 방지하는 방법들은 좀 다릅니다. 근데 저희가 항상 혈뇨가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한테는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 정기적으로 꼭 검사를 받으셔라. 어떤 원인이든지. 이게 감염도 좋고 뭐 결석도 좋고 종양도 좋고 아니면 원인을 못 찾아도 좋은데 가급적이면 꼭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가지고 이게 혹시 혈뇨가 나온 게 우연찮게 검사가 어떤 긴 질병의 스펙트럼에서 초기에 발견돼 가지고 우리가 초기에는 이게 증상이 상당히 애매하고 질병이 있더라도 발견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꼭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질병의 어떤 종류에 따라서 검사 받아야 되는 시기나 종류는 다른데요. 뭐 어쨌든 중요한 점은 전문가 선생님하고 상의하시면은 전문 선생님께서 그 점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다음 질문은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혈뇨가 나올 수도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스트레스는 그러니까 온몸에 다 영향을 주죠. 네, 이게 근데 어떤 정확한 인과관계를 우리가 눈으로 확인 못한다 뿐이지, 스트레스가 받게 되면은 뭐 우리 몸의 어떤 신진대사라든지 그리고 우리 몸의 상태가 상당히 변하게 됩니다. 일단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면역력이 떨어진다고 일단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면역력은 상당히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상당히 중요한 어떤 기제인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은 어떤 그런 점들이 떨어져서 우리가 솔직히 뭐 방광도 누구나 다 균이 있다고 다 걸리는 건 아니거든요. 어떤 분들은 있다고 하더라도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지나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별거 아닌 어떤 방광염인데 이게 아주 심각한 막 그런 상태로까지 발전할 수가 있는 거죠. 출혈성 방광염으로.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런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는, 면역력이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건강 상태를 유지해 주는 게 뭐 혈뇨 관리 입장에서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요. 아스피린 복용 중인데 혈뇨가 나오면 아스피린 복용을 바로 중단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이게 이제 아스피린을 쓰시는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던 고혈압, 그다음 심장 질환, 이런 혈관 질환들 때문에 아스피린을 쓰시고 있을 텐데, 근데 이게 이것 때문에 아스피린 중단해 버리게 되면은 이게 그 병 자체는 악화가 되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질문해 주신 분, 어쨌든 환자분들의 상태 따라서 이거는 결정을 해야지, 저희도 마찬가지로 혈뇨에 대해서 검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검사가 이제 내시경, 방광 내시경 검사라는 검사가 있는데, 이 검사를 할 때는 꼭 아스피린을 중단을 해야 되거든요. 정말 심각하지 않으면. 근데 이거를 저희가 임의대로 막 끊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분이 알고 봤더니만은 심장에 스텐트도 넣으시고, 뭐 이렇게 옛날에 심근경색 앓았던 병력도 있으시고, 아니면 뇌경색도 있으시고, 이래도 끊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런 분들한테 그냥 끊고 검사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런 두 가지가 중복되는 상황, 겹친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뭐가 더 중요한지를 좀 봐야죠. 이게 과연 아스피린을 중단해 가지고 우리가 혈뇨를 검사하는 게 이분한테 더 유리한 건지, 아니면은 좀 혈뇨가 좀 나오더라도 아스피린을 계속 유지해 가지고 심장이나 뭐 머리, 뇌경색 이런 것들을 이게 이제 급성기이기 때문에 이것부터 먼저 치료하는 게 중요한지 이런 걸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글쎄 뭐 본인이 이제 여기에 대한 전문가라 할지라도 알아서 중단하시는 거는 좀 그렇고요. 이렇게 전문가 선생님하고 상의하셔가지고 본인의 상태가 어떤지 그거를 확인하고 중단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요. 미세혈뇨는 눈으로 보기 어려울 텐데 건강검진으로 알아채는 방법 말고는 알기 힘들까요? 네, 그렇죠. <laughs> 미세혈뇨는 이제 정의 자체가 이제 그 검사를 통해서 발견되는 혈뇨를 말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눈으로 이게 안 나오는데 이게 알 방법은 솔직히 어렵죠. 그래서 그러면 미세혈뇨가 있으면 어떻게 하냐? 그렇죠. 이제 정기적 검사를 받으라고 저희는 항상 말씀드리고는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일반 분들은 2년에 한 번씩 이렇게 건강검진을 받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아주 고령이신 분들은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으라고 하실 텐데요. 어떤 건강검진에는 어떤 건강검진인지 간에 기본적으로 소변에 대한 검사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검사를 통해서 이렇게 본인이 혹시 미세혈뇨는 없는지 이렇게 확인을 받으신 게 중요하고요. 실제로 1년 전에 대한 검사 괜찮았는데 그 다음 1년 아니면 2년 사이에 갑자기 안 좋아지는 경우가 그렇죠? 그렇게까지 아주 그러니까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면 흔치는 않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이게 스틱으로, 요스틱이라는 걸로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일반 분들이 그 요스틱을 구매하기는 쉽지도 않고 실제로 또 보더라도 그걸 판독을 해야 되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전문가 선생님의 도움을 받는 게 전도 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 질문은요. 혈뇨가 심한 경우 과민성 방광이나 과민성 배뇨장애, 통증이 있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그렇죠. 이제 혈뇨는 상당히 스펙트럼이 약간 다양하다고 말씀드렸죠, 처음부터. 그래서 이제 과민성 방광이라든지 이제 과민성 배뇨장애가 있더라도 또 통증이 있는, 우리가 보통 이런 경우는 간질성 방광염이라고 따로 부르고는 있습니다. 방광 통증 증후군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이런 경우에 혈뇨가 있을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혈뇨가 어쨌든 있을 경우에는 어쨌든 스펙트럼이 다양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내가 옛날에 이제 출혈성 방광염이 있어서 혈뇨가 심했는데 지금도 그때랑 증상이 똑같아. 그래서 나는 항생제 먹으면 나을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어떤 증상이 심한데도 불구하고 전문가 선생님을 찾아가지 않고 본인 스스로 하는 게 가장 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물론 이제 이분은 너무너무나 이제 방광염이 재발되고 뭐 딱히 이제 어떤 해결할 방법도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면 전문가 선생님께서 이렇게 추천해 주신 경우라면 어쩔 수가 없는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이런 경우에는 바로 전문가 선생님 찾아가셔가지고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죠. 실제로 주변에 이제 비뇨학과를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요즘 비뇨학과 선생님들이 많지가 않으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찾아보시면, 검색해 보시면 어디든 이렇게 비뇨학과를 찾으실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비뇨학과 좀 찾으셔가지고 어떤 이게 큰 병은 아닌지, 이렇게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혈뇨인지, 정말 내가 정밀 검사를 해야 될 혈뇨인지는 한번 꼭 전문가 선생님을 찾아보셔서 이렇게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요. 신장을 기증한 분이 고혈압이 있을 경우 ARB로 고혈압 약을 복용해도 되나요? 이게 좀 <laughs> 제가 답변하기 좀 어려운 내용인데요. 이제 신장을 기증을 우리가 이제 받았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면역 억제제를 계속 복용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앞에 분이 이제 혈압 때문에 이제 약을 계속 드셨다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 그쵸. 이제 뭐 그거는 이제 혈압약 조절하는 거는 저희 비뇨기과에서 조절해 드리는 건 아니고, 저희들이 설마 이제 또 혈압약을 처방을 하더라도 대부분은 이제 내과 선생님이 조언을 받아서 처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막 같은 처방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그쵸. 이제 뭐 이제 아주 단순한 그런 처방밖에 저희들이 안 되는데, 뭐 어쨌든 이런 그 고혈압의 어떤 특정 약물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어떤 그 혈뇨일이 걱정되신다면은 이거는 이제 내과 선생님하고 아마 상의를 하셔가지고 이제 조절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실제 제 외래로 오신다고 하더라도 제가 <laughs> 쉽게 답변할 수는 없는 내용이고, 아마 심장내과로 이제 협진 의뢰를 해가지고 이제 이분이 이 약을 복용해야 되는지 아마 저도 물어볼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요. 이제 소변으로 일상에서도 질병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혈뇨 말고도 소변으로 건강 이상을 체크해 볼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우리가 이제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제 뭐 소변의 색깔 같은 거를 볼 수 있죠. 뭐 소변의 냄새를 볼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이제 뭐 우리가 이제 혈뇨는 이제 빨갛게 나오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크게 이제 놀래고 하는데, 실제로 소변이 얼마나 진한지 이런 걸로도 저희가 대충은 이제 체크를 할 수는 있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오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를 들면 이제 한 8시간 정도 저희가 이제 소변을 못 보고 수술하는 그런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이제 그러고 끝나고 나서 이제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보게 되면은 정말 소변이 진하게 나오고 마치 혈뇨처럼, 그리고 소변 볼 때 그 진한 소변 때문에 이제 요도가 막 찌릿찌릿하고 아픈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내 몸의 어떤 탈수 상태라든지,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은 충분히 이제 소변의 어떤 그런 뭐 농도나 이런 걸로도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소변의 냄새 같은 거는 우리가 요로 감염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상당히 뭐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뭐 평소 때 나는 냄새보다 좀 더 역한 냄새가 난다. 아니면 이제 우리 뭐 이제 어르신들 중에 이제 간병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우리 뭐 어머니나 아버님이 이제 집에서 기저귀 소변을 보시는데 평소 때보다 좀 오줌 냄새가 좀 역하게 났다. 이럴 경우에는 한번 소변 검사 받아보시는 게 그 뭔가 우리 몸 상태를 좀 파악하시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 뭐 이제 우리가 이제 대충 뭐 탈수 상태라든지 감염 상태를 우리가 짐작을 할 수는 있지만, 그걸로 환자분의 상태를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뭐 저희가 전문가라 하더라도 상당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어째 이런 경우에 꼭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요.
생활 습관을 바꾸면 혈뇨를 막을 수 있을까요? 라고 돼 있는데요. 이렇게 자꾸 나오는 이야기지만 혈뇨는 스펙트럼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렇죠. 생활 습관 중에서 예를 들면 감염부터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이제 급성 방광염 같은 경우에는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부관계 후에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부부관계 후에 소변을 여자 같은 경우에는 빨리 보신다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충분히 이제 출혈성 방광염을 막을 수가 있으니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결석 같은 경우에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을 많이 먹게 되면 돌이 덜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먹게 되면은 분명히 이제 돌이 덜 생기니까 혈뇨를 줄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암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담배가 상당히 안 좋은 이제 위험 인자거든요. 담배는 그냥 발암 물질입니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그림에는 폐암, 구강암 이런 사진이 나와 있지만 비뇨기 방광암의 가장 큰 위험 인자는 흡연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비뇨기과 오시면 저도 항상 흡연력에 대해서 물어보곤 하게 되는데, 흡연을 얼마나 하느냐가 또 실제로 이제 이 환자의 혈뇨에 대한 이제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을 나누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러신 분들은 무조건 담배를 끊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담배를 끊게 되면은 실제로 나중에 어떤 방광암의 위험도 줄어드니까 충분히 혈뇨를 막을 수가 있죠. 어쨌든 딱 꼬집어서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이렇게 좀 전환할 노력을 하시게 되면은 충분히 큰 병을 예방할 수 있고, 그러면서 혈뇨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은요. 식습관도 혈뇨에 직접적 관계가 있을까요? 라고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물어보셨네요. 참 이게 식습관이라는 게 상당히 좀 이게 좀 애매합니다. 애매한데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과도한 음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과도한 음주 자체가 이제 실제로 이제 콩팥이나 이런 데 상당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죠. 그리고 실제로 과도한 음주 같은 경우는 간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그렇게 되게 되면 우리가 이제 간이 안 좋아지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출혈을 막아주는 여러 가지 기전들이 있는데 거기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쨌든 불규칙한 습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우리 몸의 전반적인 대사의 어떤 변화를 일으키게 되고, 그런 것들은 우리가 정확하게 이렇게 인과관계를 밝히지는 못하지만 어떤 큰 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건강한 식습관, 아까 말한 또 건강한 또 운동 습관 이런 것도 유지하는 거는 우리가 어떤 질병에 있어서든지 간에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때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거는 저희 비뇨기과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질병에 있어서도 식습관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뭐 어쨌든 지금까지 뭐 두서없지만 혈뇨에 관련한 다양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는데요. 혈뇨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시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실제로 비뇨기과 가시는 걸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비뇨기과 가보시면은 환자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어쨌든 혈뇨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혈뇨 라이브를 종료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